웨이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웨이포트가 하는 주요 매출 제품, 제품 매출 구성은 제초기, 톱, 원림청소기, 전동공구. 네, 쉽게 말하면 이거네요. 소형 전동기구네요. 어, 예전에 아버님이랑 이제 친척분들이랑 추석 때쯤 되면 벌초하러 많이 가죠. 벌초하러 가면 어, 옛날에는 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아버지 따라 벌초하러 가면 다 낫으로 배웠거든요. 다 낫으로 탁탁탁 이렇게. 근데 최근에 쭉 보다 보면 몇 년 됐어요. 그 아버님이 어, 예초기를 사 오셔갖고 예초기로 이제 쭉 돌리, 돌리, 돌리시더라고요. 타랑타랑 하면서 이제 그 옆에 있다가 돌멩이 튀는 거 막 얻어맞고 막 그랬는데 뭔지 아시겠죠? 음, 그런 그 뭐야 소형 어, 약간 어, 산림 쪽하고 농업 쪽 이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전동기구를 만드는 회사 웨이포트 일 것 같고요. 자, 현재 재무비율을 보시면 요즘에 농사를 많이 안 짓는데 기업이 괜찮을까요? 자, 현재 아이고 부채가 너무 높습니다. 현재 부채가 구백구십사 정도 되거든요. 보통 제조업체는 아무리 말해도 평균 한 백오십 정도 미만으로 많이 보거든요. 근데 지금 백오십 정도 한계치에서 봤을 때도 현재 한 여섯 배 가까이 높습니다. 이러면은 갑자기 파산이 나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채가 많은 상태에서 현재 이 종목이 자산가치라도 좀 많이 현금성으로 들고 있으면 좋은데 그런 현금성 자산가치도 없네요. 많이. 지금 엔에이라고 써있는 건, 어, 돈이 없다 이거거든요. 음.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보면 왜 이런 현상이 나올까요? 회사가 돈을 못 버니까. 지금 쭉 매출액 구성 상승률을 보면 적자 전환이었다가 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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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결산에 조금 흑자 전환을 했는데 이게 좋아, 좋아, 좋은 걸까요? 이게? 좋긴 하겠지만 최근 사 년 동안에 계속 적자했는데 뭐 최근에 요거 하나 흑자 전환했다고 이게 좋다고 말할 수는 없고요. 최소한 이, 삼 년 계속 이런 상태가 나와야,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현금성 자산가치로 회사의 현금성이 좀 쌓여야 괜찮겠죠, 당연히. 예. 지금 기업적으로 본다면 최악입니다. 최악이고요. 자, 타, 차트적으로 한번 봅시다. 차트적으로 본다면 얘는 지금 주식을 굉장히 장난질 치고 있습니다. 어, 테마도 없고요. 그렇다고 뭐 기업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뭔가가 그냥 엮으려고 하는 분위기거든요. 뭔가가 어, 좀 좋대. 중심적인 테마는 아닙니다. 중심적인 테마는 아닌데 뭔가 테마에 엮일 수 있으면 이 종목을 관리하는 그 작전 세력들이 그냥 엮어서 그냥 주가 올리는 거예요. 음, 그냥 올리는 거고요. 자, 큰 흐름을 한번 쭉 보시다 보면 웨이포트가 지금 올라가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 저항대가 굉장히 큰 게 많습니다. 지금 천오백 원 정도인데 아마 한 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폭은 조금 더 있는데 지금 그 자리에서 한번 보이지 않는 저항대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아마 천칠백 원 정도에서 주가가 굉장한 치열한 공방을 벌이지 않을까. 자, 그 정도 가격 하나 잡아놓고요. 알겠나요? 음. 그리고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게 다 매물대로 작용하고 현재 매물대가 천구백 원 정도까지 잡혀 있거든요. 그러면 아마 지금부터 좀 힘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일단 올라갈 수 있는 한계치는 한 천칠백 원에서 조금 더 보자면 한 천구백 원까지는 가능한데 이 천칠백 원 정도에서 천구백 원 정도 요 자리가 가장 악성 매물이 속해 있는 자리입니다. 이 부분을 꼭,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까? 자, 그거 하나 보면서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